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다 같이요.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해야 됩니다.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할 때 우리 자녀들이 본받고 어린이들이 본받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그 믿음을 본받습니다. 신앙은 조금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흔들린다고 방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나침반 같은 것이 신앙입니다. 나침반이 흔들리잖아요. 제가 종종 나침반의 예를 들기도 합니다. 나침반이 흔들리지만 나침반은 방향을 잃지는 않습니다. 조금 흔들리다 이내 이제 북쪽을 향해 그 정확한 바늘침을 이제 고정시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신앙이 연약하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러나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줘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히브리서의 결론과 같은 말씀이 계속해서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느냐, 우리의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이 무엇인지를 결론적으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오늘 칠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는데요. 본받으란 말이 나옵니다. 칠 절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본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본받을 어떤 신앙의 대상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수많은 신앙의 아름다운 신앙인들의 모습이 있고 뭐 역사 가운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본으로 여기고 본받으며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이 누군지를 이야기해요. 아무나 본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들을 본받아야 되는데 그들이 어떤 모습을 본받아야 되느냐? 당연히 믿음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일까요? 성경 말씀을 칠 절 말씀을 다시 이제 보면 제가 조금 이렇게 좀 풀어서 그냥 직역해서 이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생각하라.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말씀을 너희에게 인, 일러주었던 그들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라. 먼저 생각하라는 말이 앞에 나오고요. 생각하라. 그리고 너희들을 인도했는데 너희들을 인도한 그들이 누구냐? 말씀을 일러준 사람들이다. 그 말씀을 일러주고 너희들을 인도했던 그 사람들을 생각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씀을 일러주고 인도해 준 사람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들을 본받아야 되죠. 근데 그들의 어떤 모습을 본받아야 되는지를 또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말씀 칠 절 후반절 말씀에 어떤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본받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을 본받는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냥 그들이 인도하고 그들이 말씀을 가르쳤어요. 근데 단순히 인도하고 가르친 것을 본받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린 누구나 다 가르칠 수는 있어요. 가르치는 건 참 쉽습니다. 가르치는 게 어려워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사실 이 강대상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 공부 열심히 하면 되죠. 연구하면 되죠. 그래서 연구하고 공부 열심히 한 것을 나눌 수는 있어요. 근데 진짜 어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그 자기가 가르치는 말씀대로 자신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참 어렵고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강대상에 선다는 것은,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것은 그것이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가르친 말씀대로 다 살지 못할 때도 많아요. 그런데 이 연약함을 넘어서 이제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안 살아요. 그렇게 말씀으로, 말씀대로 안 살아요. 그럼 이건 엄청난 거죠. 진짜 부담스러운 일이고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본받을 대상이 단순히 말씀을 가르치고 인도한 사람을 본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행실을 보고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르치고 인도하지만 가르치고 인도하는 대로 그 사람이 사는지 안 사는지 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그 말씀대로 인도하고 가르친 대로 사는 것을 보세요. 이렇게 말해요. 결말을 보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끝까지 보라는 거예요. 가르치고 인도해도 쓰러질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그냥 단순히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방향을 완전히 잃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말씀을 받았고 너희들을 인도함을 받았다면 너희들을 인도하고 너희들에게 말씀을 준 그 신앙의 선배들을 잘 보세요. 그 열매가 무엇인지를 보세요. 결말이 무엇인지를 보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끝까지 결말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했다면 그 믿음을 본받으세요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 성경에 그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흔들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신앙을 지킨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들의 삶을 본받아야 되고요. 교회 역사 가운데 그렇게 사신 사람들의 모습을 되새기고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나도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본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한번 볼게요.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인데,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본받는다는 말이 또 나오죠. 어떤 사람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이렇게 이야기해요. 뭐 오래 참는다, 게으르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기업으로 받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 방향을 잃지 않는 믿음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인데 너희들 그들 본받으세요라고 앞에서도 이야기해요. 십일 절 말씀에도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너도 그들을 본받아야 되는데 그들의 부지런함과 그들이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했던 것, 끝까지 참았던 것, 끝까지 신앙을 지켰던 것, 그 모습 그대로 본받아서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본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죠? 우리도 누군가의 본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믿음에 있어서, 신앙에 있어서 누군가의 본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나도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제가 뭐 늘 유아세례 할 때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유아세례 문답할 때마다 얘기하는 거 있어요. 자녀들은 뒤에서 보고 따라옵니다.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잘 살아야 됩니다. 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말을 늘 하거든요. 본이 되어진다는 것, 누군가의 본이 되어진다는 것, 이건 참 겁나는 일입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근데 어떻게 본이 되어질 수 있어요? 끝까지 한결같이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요. 믿음의 일정함이 있어야 됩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나가야 됩니다. 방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누군가의 본이 되어지는 우리들의 삶이고요. 또 누군가를 본받으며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본의 근원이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은 이제 팔 절 말씀을 보세요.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팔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있습니다. 시작. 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렇게 말해요. 아주 간단한 문장입니다. 이 문장이 여기에 들어오는 이유가 뭘까요? 끝까지 행실을 주의하라 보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기준이 뭐냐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들의 기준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우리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고 이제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때 우리도 흔들리지 않고 누군가의 본이 되어질 수 있음을 말씀하는 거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뭐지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그대로 이 말씀을 옮기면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 그리고 오늘이나 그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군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원성을 이야기할 때 그 영원성 자체는 아주 독특하고 독립적이고 유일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 영원성을 비교해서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 그리고 오늘이나 그 자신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자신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예수님이 영원하신데 그 영원성은 예수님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거죠. 예수님 자체가 영원한 거예요. 그 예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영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본받고 나아가면 누군가의 본이 되어질 수 있고 신앙에 있어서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라고 기준으로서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영원이라는 게 뭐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영원은 단순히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의 개념이 아니에요. 시간의 지속, 끝나지 않는 시간의 지속이 영원이 아니에요. 영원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무한하심, 순결하심, 그런 모든 하나님의 온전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하심, 이런 모든 개념들이 우리하고 공유하지 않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표현하는 말이 영원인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시간의 개념으로 영원이란 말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의 지속이다, 끝나지 않는 시간이다, 그거 아니에요. 이 끝나지 않는 시간을 살아간다면, 인간의 개념으로 시간을 생각하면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는 지루하기도 하고 막 실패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성은 온전함과 전능함과 무한함과 순결함과 거룩함, 이 우리와 공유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다 담겨있는 하나님의 존재하심 자체가 영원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그 자체, 그 예수님이 동일하시다. 변함이 없으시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 예수님을 본으로 삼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누군가의 본이 되어줄 수 있고 이 땅에 본을 남기는 아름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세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이 말을 아무리 사도 바울이 정말 온전한 삶을 살고 대단한 삶을 산다고 해도 이런 말을 쉽게 할 수 있겠어요? 이 못하거든요. 사도 바울이 고백할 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야기하고요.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표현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안에도 여전히 연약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감히 성도들을 향해서 나를 본받는 자 되세요 라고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성경 말씀을 한번 더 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이 말씀을 받들어 읽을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세요라고 담대히 당당하게 또는, 또, 또는 당돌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유가 있어요. 방금 읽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연약하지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사도 바울도 달려가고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을 본받는 것 같이 너희들도 나의 이런 태도와 자세를 본받으세요라고 말하는 거예요. 제가 몇 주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연약함이 있고 완악함이 있거든요. 근데 연약함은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인간으로서 어쩔 수 없는 그런 우리의 한계입니다. 근데 연약함은 무엇일까요? 연약함 때문에 마치 나침반이 흔들리는 것처럼 방황할 수가 있어요. 방황하기도 합니다. 근데 방황하는 우리를 향해서는 항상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동행하시고 그 길을 수정해 주시고 옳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근데 완악은 무엇일까요? 완악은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반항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반항하는 완악한 자들은 성경에서 어떻게 해요? 한 번도 용서된 적이 없어요. 구약을 보세요. 완악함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항하는 사람들은 전부 죽음으로써 죄의 대가를 지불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안에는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연약함이 있고 완악함이 있는데, 완악함은 반드시 회개를 통해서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되고요. 연약함은 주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런 연약함이 있죠. 사도 바울도 그런 연약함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담대히 고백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애씁니다. 그렇게 말하고 너희들도 나의 이런 그리스도를 본받는 태도와 삶과 믿음을 본받으세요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다 연약하지요. 그래서 쓰러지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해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애써야 됩니다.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지금 특별 새벽 기도를 하잖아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 하잖아요. 새벽 기도의 말씀 계속 나누는 게 뭐예요? 예루살렘의 입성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그 길이거든요. 우리 그거 본받아야 돼요. 예수님이 인생의 유일한 기준입니다. 기준이 없어요. 다른 세상에 기준이 없습니다. 뭐 세상에 윤리가 기준이고 뭐 도덕이 기준이고 막 그럽니까? 그거 아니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뭐 윤리적 인간, 도덕적 인간을 위해서 교회 공동체에 나와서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린 예수님을 본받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함으로 말미암아 영의 사람이 되는 거지요. 도덕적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도덕이라는 것도 사실 이게 굉장히 기독교적이지 않는 용어예요. 예전에 뭐 학교 다닐 때 도덕책이 있어서 도덕을 배웠잖아요. 도덕은 이게 사실 기독교적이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크게 윤리적인 가치에 대해서 아주 상당히 많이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도덕, 도라는 것은 이게 도덕은 노자가 말하는 것이고 도덕경이라는 책에서 온 거예요. 도는 어떤 모든 것의 근원이 되어지는 것을 도라고 말하고 그 도로부터 무엇인가 삶의 구체적인 무엇인가가 발생되어지고 나아가, 나오는 삶의 구체적인 실천상이나 이런 것들이 덕입니다. 그래서 그게 합쳐서 도덕인 거예요. 성경은 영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도에 대해서 말하고 그 제자의 삶 가운데 이제 일부 도덕적 삶이 필요한다면, 윤리적 천국의 가치를 실천하는 윤리적 삶이 필요하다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팔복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굉장히 세상에 없는 급진적인 예수님의 주장이고요, 예수님의 가르침이에요. 우리가 그걸 따라가야 돼요. 이 세상에서. 그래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예수님을 본받는다는 것은요, 항상 세상과 충돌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진짜 내가 천국에 속한 사람처럼 살기 위해서는 이 세상과 충돌하지 않을 수가 없겠구나, 이런 말씀을 묵상할 수밖에 없거든요. 천국의 가치로 살기 위해서. 천국이 지금과 다르잖아요. 우리 세상과 다르잖아요. 경제만 해도 그래요. 잘 살기 위해서는 경제가 성장해야 되거든요. 근데 천국은 예수님은 그런 유의 이야기를 한 번도 안 하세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삶을 추구하거나 따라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세상은 경제가 성장해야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의 법칙은 뭐예요? 초대교회 법칙은 뭐예요? 나눔이에요. 성장이 아니라 나눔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열두 광주리가 남는 것? 이건 나눔을 통해서 풍요로움이 실현되어지잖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세요. 자기의 재물들을 받아서 사도들 앞에 놓을 때 필요를 따라 나눠줌으로 말미암아 교회 공동체의 풍요로움이 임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쉽게 천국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국에 가서 하늘의 풍요로움을 누리는데 거기에 경제 성장이 있어야 될까요? 경제 성장, 성장이라는 게 이게 계속해서 무엇인가 이 성장의 원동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성장의 끝이 어디 있는지 제가 야 도대체 경제가 이렇게 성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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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성장은 무엇인가 빛과 어두움을 남기는데 이 경제 성장이 나누, 남기는 이 세상의 어두운 그림자를 이 인간들이 이런 성장의 그늘을 인간들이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아, 이 세상에 답이 없구나.
세상이 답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인생의 정답은 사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제한된 공간에서 이 세상이 구성하고 있는 이 공중의 권세에 잡은 자들이 지배하고 있는 이런 세상에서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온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연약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연약함이지만 완악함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영적 전쟁을 하는 거예요. 연약하지만 완악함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지켜나가야 돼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지고 그리스도를 본받는 우리의 열심히 정말 투쟁하는 이런 영적 싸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누군가 본받을 만한 삶의 족적들을 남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면 아버지를 본받는 거 당연하지요. 예수님을 본받는 게 아버지를 본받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 당연하다 성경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들을 본받기 위해서 애써야 되고요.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 우리가 연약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연약함이 완악함으로 기울지 않고 연약하지만 은혜 안에서 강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돼요. 항상 십자가를 생각하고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한 목소리로 받들어 있습니다. 시작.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스러운 것과 속된 것을 나눌 때 음식으로 구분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율법주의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지요. 유대교로부터 완전히 자유하지 못했던 상황이지요. 왜냐하면 유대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새로운 복음으로 교회가 생겨나잖아요. 근데 유대교에 있던 사람들이 이제 회심을 해서 교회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교의 습관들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음식을 통해서 성스러운 삶과 속된 삶을 구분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 아마도 본문의 말씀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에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 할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말해, 말해요? 구절 말씀의 중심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다. 우리의 마음이 아름다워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아름다운 조건이 뭡니까? 은혜가 있어야 된다. 은혜가 있어야 된다. 그럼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정말 방향을 잃지 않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것은 이제 세 가지를 이야기하죠. 첫 번째는 믿음의 우리 선배들, 본이 되는 사람들을 따라가야 된다. 근데 두 번째는 뭐예요? 그것을 넘어서 예수님이 영원하시다. 그럼 예수님의 영원하심을 바라보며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들이 흔들리지 않고 본이 되어졌던 것은 영원하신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선배들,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이야기들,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들을 본받아야 되고, 교회 역사 가운데 있었던 수많은 이런 간증의 주인공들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본받아야 돼요. 그러나 그것만 바라보지 말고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기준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죠. 뭐 사람들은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원한 표대는 예수님이고 영원히 예수님만 의지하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죠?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이렇게 말해요. 마음이 아름다워야 돼요. 근데 마음이 무엇으로 아름다워질 수 있어요? 은혜로서 아름다워질 수 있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은혜가 없으면. 우리 마음 안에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마음이 어떻게 굳어질 수가 있어요? 굳건히 설 수 있어요. 견고해질 수가 있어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율법주의 아무것도 아닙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심령 가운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은혜가 족하도다. 은혜로, 은혜는 무엇일까요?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에 내 노력과 수고와 나의 어떠함으로 단 요만큼도 보탄 것이 없습니다. 더한 것이 없습니다. 더할 수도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며, 내가 들어가는 천국이 하나님의 선물이며, 내가 누리고 내가 이 땅에서 얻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만 설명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감사하고 겸손하지요. 감사가 저절로 되겠어요? 겸손함이 저절로 되겠어요? 은혜가 있어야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어야 겸손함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자리하는 것입니다.
교만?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감사가 점점 사라져요? 은혜가 없는 거예요. 오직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더한 것도 없습니다. 보탠 것도 없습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수고로 무엇인가를 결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나 자격이 내게 없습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무엇인가 보태면요, 보태는 만큼 오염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로부터 나오는 것, 구원에, 하나님의 선물에 내가 무엇인가를 보태요? 내가 무엇인가를 더해요? 더하면 더하는 만큼, 보태면 보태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오염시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요. 오직 전적인 은혜만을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백하며 그 은혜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 겸손함으로 감사하기 때문에 하는 거지요. 무엇인가 나를 드러내고 나를 나타내고 나를 뭐 자랑하기 위해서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오염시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방향을 잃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본받으면 됩니다. 우선 가장 본받기 쉬운 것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에요. 성경에 나온 이야기들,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지는 사람들, 교회 역사 가운데 등장하는 사람들, 그들이 끝까지, 행실을 끝까지 말씀을 가르치고 인도했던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주의하여 보라 이렇게 말하죠. 주의하여 보라는 것은 또 보고 또 보고 그런 의미예요. 또 보고 또 보고 끝까지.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끝까지 흔들리지 않았으면 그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누군가의 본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의 본이 되어지는 삶은 어디에서부터 왔어요? 팔 절에서 이야기하죠. 어제나 오늘이나 예수님은 항상 영원히 동일하시다. 예수님은 그분이시다. 동일하다는 말이 없어요. 어제나 그리고 오늘이나 그리고 영원히 예수님은 그분이다. 예수님은 그냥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심령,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는 거죠. 세 번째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우리 마음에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은혜가, 은혜가, 은혜가. 은혜가 있어야 감사하고, 은혜가 있어야 유연하고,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고, 은혜가 있어야 너그럽고, 은혜가 있어야 사랑하고, 은혜가 있어야 우리가 하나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믿음의 선배들을 본받고 예수님을 궁극적으로 바라보며 심령을 은혜로 채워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죄인입니다. 나의 수고와 노력으로 무엇도 이룰 수 없고 무엇도 가질 수 없고 천가, 천국은 쳐다보기조차도 하나님 우리가는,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하고 정말 완악한 우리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생각하며 정말 믿음의 선배들을 본으로 삼고 달려가게 하시고 영원하신 예수님을 삶의 표대로 삼고 또 뛰어가게 하여 주시고 심령의 은혜로 채우며 은혜로 무장할 수 있도록 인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